오늘은 목요일인데 오늘이 제일 지치네요. 그래도 내일 하루만 하면 또 주말이 오니까 힘내보겠습니다. 오늘은 아침 점심을 안 먹었고요. 지금 저녁인데 첫 끼예요, 첫 끼. 샐러드는 훈제오리 샐러드고요. 계란 하나 추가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확실히 목요일이 힘들긴 힘든 것 같아요. 요즘에 일도 많고 해가지고 야근도 많이 하고 있고. 맛있게 밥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. 그리고 어제 술도 먹고 해가지고 오늘은 좀 감량이 많이 안 됐어요. 한 이삼백 그램밖에 감량 안 된 것 같은데 오늘은 자기 전에도 좀 간단하게 먹고 잘 거라서 내일 좀 얼마나 더 빠지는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말에는 또 친척 결혼식이 있어서 또 거기에 가봐야 되거든요. 그래서 이번 주에 좀 원래 많이 빼고 싶었는데 어쨌든 일주일에 일, 이 킬로그램라도 빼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조금씩이라도 더디지만 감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 주말이 되면 결혼식이 한 팔 주 정도 남았거든요. 두 달 정도 남았는데 두 달 동안 또 열심히 지속해서 다이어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이 탄산을 마셔주면 칼로리는 제로인데 또 포만감이 유지가 되거든요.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, 다이어트 할 때. 퇴근했고요. 마지막 끼니 먹고 자겠습니다. 오늘은 샐러드밖에 안 먹어가지고 스크램블 에그랑 채소하고, 채소에는 이거 뿌렸고요. 매일 케찹에다가 먹었는데 오늘은 이거에다가 한번 계란 먹어볼게요. 잘 먹겠습니다.
무슨 말이야?
아, 미쳤다.
수고했어.
요즘에 일이 많아가지고 힘드네요.
괜찮지? 어디?
바비큐 소스도 나쁘지 않네요. 그냥 괜찮습니다. 오늘도 닭다리까지 먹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괜찮지? 칠십팔 점 구삼 킬로그램입니다. Hello.
두 킬로? 이 킬로? 됐지?
자, 이제 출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퇴근을 했고요. 내일은 또 출근을 안 하는 날이라서 오늘 저녁은 고기 구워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 집 근처 하나로마트에 도깨비살이라고 팔더라고요. 돼지, 돼지고기 도깨비살. 근데 이게 지방이 많이 없어요. 그래서 삼겹살, 목살 이런 거보다 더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저번에 한번 사서 먹어봤는데 맛이 괜찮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이걸로 먹고, 저는 고기를 굽고 안에는 채소를 씻고 할 것 같습니다. 저희는 딱 다 담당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지방이 붙어있긴 한데 이게 엄청 두껍지가 않거든요. 조금씩밖에 없어가지고.
버섯?
응. 뭐 하고 계세요? 뭐?
마늘 이거 마늘 깎아?
아, 마늘 자르고 있어요.
응. 깎아 아니야? 깎아 어떻게
자르다. 깎는 거는 과일.
어. 아, 과일.
어. 어, 마늘 잘 자르시네.
이거 보면 못 참지. 이거 딱 이렇게 하면. 어, 이렇게 참으면 욕 먹을 거야. 정말.
고추는?
고수 여기 있어.
어.
몇 개? 두 개? 세 개?
네 개. 이렇게 오늘 저녁 준비했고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
춥네.
여름에 갈래?
어. 사람 없네? 안 무서워? 그럼 수영할 수 있어?
응.
예쁜 옷. 비키니. 사진 찍어야지. 비키니. 아, 춥다.
자, 먹읍시다. 맛있게 먹읍시다.
아, 나 이렇게 찍고 싶는데. 음. 아, 도착하네. 나 이거 없어. <laughs> 깜짝 놀랐죠? 고맙다.
밥은 다 먹진 않겠습니다. 양심상. 또 일말의 양심이 있기 때문에. 잘 먹겠습니다.
여보? 의자에.
응.
옷 있냐?
이인 소리였는데 그게 아니라 좋은 방을 하나 잡았다.
<laughs>
심심하다고?
아, 제일 싫어하는 게 아무 이유 없이 큰 방.
좀.
나 이런 방을 쓸 이유가 없거든. 그래서 지금 십사만 원짜리라고 했는데 이십삼만 원이에요.
관심 없어?
아, 어쩐지 싸더라. 바다도 보인다. 우와.
그냥 응했지.
숙소가 죽이네.
해야지.
와, 이거 좀 죽이는데?
그냥 들었어.
경치 보면서.
미치겠다. <laughs> 들어.
와, 뭐 너무 안
응?
이거 일본말 알아?
응.
말해봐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도조 요로시쿠 오네가이시마스.
그거 뭐야? 아까 알아.
이라시마세.
이거 뭐야?
어서 오세요.
사랑해, 뭐냐?
아이시테루.
그 일본 여자 많았어?
밝은데
아, 대루?
소금양인데 전혀 짜지가 않아.
예전 이모, 이모 남편. 아주 찌는데. 아주 쪘어.
음,
근데 <laughs> 머리 씻게. 애기 때. 아닌데?
음.
맛이 진짜 면이 다 죽네. 면이 안 짜.